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찬원티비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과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의 패밀리 카페 오늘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특별한 손님이 왔기 때문입니다. 대구의 실민도 몰려왔습니다. 아, 이 분구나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소식에 따르면 이날 오전 대구에 있는 이찬원 패밀리 카페 앞에 많은 취재진이 몰렸습니다. 군중을 피하기 위해 이 지역의 경비원들은 군중을 재빨리 해산시키고 주변에 소수의 이웃만 남겨두었습니다. 저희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오늘 이찬원의 가족은 아주 특별한 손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찬원의 부모님은 어제부터 손님을 맞을 수 있도록 카페를 재정비하고 세심하게 준비했습니다. 동시에 카페는 오늘 문을 열지 않고 이 손님만 맞이합니다. 이 손님이 한국관광공사의 대표자인 안영배님입니다. 대구 관광명소에서 가장 많이 찾는 곳 중 하나로 이찬원의 패밀리 카페가 선정됐습니다. 이 카페는 송해공원에 위치하고 있어 더 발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를 대표하는 안영배 대표자가 이천이십이 년 대구 관광개발 캠페인에 대한 간략한 보고를 하러 왔습니다. 안영배 대표자가 이찬원의 아버지인 카페 주인과 소소한 대화를 나눕니다. 이찬원 아버지가 음료 메뉴와 카페의 다양한 맛을 소개했습니다. 이 보도는 박송의 보도에 통합되어 관광개발 캠페인이 시작되면 편집되어 방송될 예정입니다. 대표자의 등장은 많은 이들, 특히 대구 시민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카페의 빠른 성장에 놀랐습니다. 이찬원의 패밀리 카페는 단순히 카페를 즐기는 공간이 아니라 같은 열정을 가진 이찬원 팬들이 서로 소통하고 수다를 나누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위 정보는 확인되지 않는 뉴스에서 취재했습니다. 다음은 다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빅톤, 사내 맞선 오에스티 부른다. 최병찬 지원 사격 공식. 그룹 빅톤 빅턴이 드라마 사내 맞선 오에스티 주자로 나선다. 플렉스엠 측은 지난 일 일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에스비에스 월화 드라마 사내 맞선 연출 박선호 극본 한설희, 홍보 희귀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제작 크로스픽처스의 오에스티 You Are Mine You Are Mine 티저 이미지를 게시했다. 공개된 티저 이미지에 따르면 사내 맞선 오에스티 You Are Mine You Are Mine의 주인공은 빅톤의 강승식, 임세준, 최병찬으로 벌써부터 국내는 물론 글로벌 팬들로부터 뜨거운 관심과 호응을 얻고 있다.
특히 최병찬은 극중 여주인공 신하리 김세정 분의 남동생 신하민 역으로 출연, 현실 남매 케미를 보여주며 극의 재미를 배가시킬 예정으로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 사내 맞서는 얼굴 천재 능력남 씨이오, 강태무한 효섭 분화 정체를 속인 맞선 여직원, 신하리 김세정 분의 스릴 가득 퇴사 방지 오피스 로맨스 드라마다. 카카오 페이지에서 연재된 동명의 웹소설이 원작으로 뜨거운 인기를 모은 웹툰에 이어 드라마로 제작되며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한편 빅톤 강승식, 임세준, 최병찬이 부른 사내 맞선 오에스티 You Are Mine은 오는 육 일 오후 여섯 시 주요 음원 사이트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영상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